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절부터 6절까지 제가 봉독을 해 드리겠습니다. 봉독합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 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1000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오늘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복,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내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며 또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더욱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의 7복 가운데 다섯 번째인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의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런데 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 복인가를 알려고 하면 먼저 천년왕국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천년왕국의 복을 누리는 것은 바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에게만 허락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천년왕국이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 후, 여러분 이 순서를 잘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그 다음에 아직 천국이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기 전에 1000년 동안 예수님이 이 세상을 직접 통치하시는 기간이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천년왕국이라는 말은 오늘의 본문 6절에 첫째 부활에 참여한 성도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한 말씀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천년왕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천년왕국이라는 말은 사람들이 은근히 어렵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부분 잘 알지를 못하고 또 그런 말이 있다는 것만 알고 대충 넘어갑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설명하는 것을 잘 들어보면 또 쉽게 알 수 있는 것이 천년왕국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천년왕국은 예수님께서 언제 재림하시느냐에 따라서 무천년설, 후천년설, 전천년설 세 가지가 있는데, 우리 교단에서 인정하고 있는 가장 성경에 합당한 것은 전천년설, 특히 역사적 전천년설입니다. 여러 가지 설들을 다 설명하면 오히려 복잡해지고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나중에 혼돈도 일어나고요. 때문에 우리 교단에서 믿고 있는 천년왕국설인 역사적 전천년설 하나에 대해서만 우리가 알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역사적 전천년설이라고 하고 역사론적 천년기 전 재림설, 그러니까 천년왕국 이루어진 다음에 예수님 재림하신다, 이거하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먼저 재림하신 다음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 이 두 가지 설이 주로 이제 부딪히는 거니까, 이게 정확히 얘기하면 천년기 전 재림설이 이제 우리가 믿는 천년왕국설이에요. 이것은 정말 오랜 전통을 갖고 있는 재림설입니다.
우선 이 재림설은 초대 기독교 교회가 채택한 정통적인 주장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 3세기경부터 예수님이 재림하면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 주장은 초대교회 때부터 19세기까지 아무런 이의 없이 받아들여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19세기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설이 또 부딪히기 시작한 거니까. 자, 이 학설에 따르면 종말의 순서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우선 예수님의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재림이 가까이 올 때에 교회 안에는 배도하는 세력이, 큰 세력이 일어나서 적그리스도로 발전을 해서 잘 믿는 성도들을 미혹하고, 이 세상에는 기근과 지진과 전쟁이 일어나 큰 환난을 겪게 됩니다. 전쟁에 대혼란을 겪을 때 이스라엘은 민족적으로 회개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이스라엘은 유대교라고 해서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이 시기에 이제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진정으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을 해서 이제 예수 믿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예수님이 공중에 구름을 타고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이때 주 안에서 죽은 성도는 부활하고, 그때까지 살아있는 성도들은 살아있는 채로 부활의 몸, 신령한 몸으로 변화가 돼요. 그래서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고 이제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한 다음에 곧 지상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이것이 첫째 부활입니다. 이 시점을 우선 잘 기억하시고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때 마귀는 결박이 되어서 1000년 동안 무저갱에 가두게 되는데, 1000년 후에 잠시 놓여서 지상에 있는 사람들을 미혹을 해서 큰 세력을 결집한 후에 다시 그리스도와 싸움을 일으키지만, 예수님은 그 능력으로 이 마귀 사탄의 마지막 발악을 이기십니다. 바로 마귀가 결박되어서 이 무저갱에 가두어지는 시기, 그리고 풀려나기 직전까지의 그 1000년 동안을 재림하신 예수님이 다스리시는데, 그것을 천년 왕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새하늘 새 땅, 우리가 말하는 천국은 아직 도래하지 않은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성도들이 첫째 부활을 하고 그 다음에 천년왕국이 세워져서 첫째 부활을 한 성도들이 여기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해당되지가 않아요.
그들은 아직 부활을 이루질 못합니다. 그들의 부활은 심판의 부활, 형벌의 부활이잖아요. 아직 부활이 그들은 이루어지질 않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만 부활을 하고 그들은 더 지난 후에, 그러니까 거의 1000년 기간이 이제 지난 다음에 부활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뒤늦게 지금까지 세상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부활을 하게 되는데, 이것을 이제 억지로 말하면 둘째 부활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보통 생명의 부활과 구분을 해서 심판의 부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오늘 본문 6절 말씀처럼 둘째 사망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제 이 둘째 부활, 이 심판의 부활 때 이들은 몸을 가지고 하나님의 흰 보좌 앞에 가서 심판을 받고, 이렇게 불신자들, 악한 자들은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고 신자들은 그때서야 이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이룩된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그 설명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오늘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천년왕국이 분명히 있는데 이것이 우리 교단의 중요한 이제 교리에 들어가는데 누구도 천년왕국을 몰라요. 이 천년왕국에 대해서 설교도 안 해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뭔가 하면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면 이상하게 들리고 잘 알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빠지니까 교단이 정체가 되고 우리 교리에 혼돈이 오고 타교단 교리가 우리 교단 교리인 줄 알고 세대주의가 우리 교리인 줄 알고 자꾸 다른 데로 그 다른 것을 도입하면서도 내가 뭘 하는지도 모르는 이것이 오늘날 우리 합동 교단 성도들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우왕좌왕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 천년왕국의 성경적 기초는 4절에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이 말씀에 근거합니다. 전제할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천년왕국이 천국은 아니라는 거예요. 천년왕국은 여전히 이 땅에 그대로 있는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통치하시는 나라이고, 천국은 천년왕국 지나고 마귀가 무저갱에서 다시 나와서 미혹하고 대적하다가 이제 다시 영원히 형벌을 받고 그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이 이제 이 세상 모든 것을 멸한 후에 새롭게 하나님이 건설하시는 곳으로 진정한 천국이 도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구별해서 생각해야 돼요. 자, 이제 성경적인 근거를 좀 더 찾아보고 천년왕국에 대한 지식을 확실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선 첫째로 성경에는 예수님이 만물을 통치하시는 왕이시라는 말씀이 여러 곳에 있어요. 그 중에 한 곳을 소개하면 고린도전서 15장 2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왕노릇 하시는 것이 바로 천년왕국에서 되는 일이에요. 둘째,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때에 세워지는 나라에 대해서도 여러 방면에서 말씀을 하는데 이사야 65장 20절로 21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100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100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하였습니다. 자, 이 말씀에는 천년왕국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가 기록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입니다. 우선 첫째로 건강과 장수가 보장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한 당시의 사람은 건강했고 장수를 했지요. 그래서 므두셀라는 인류 중에 가장 오랜 969세로 장수를 했고 아담도 930세나 살았어요. 그 후에 인간의 수명은 점차 짧아지면서 동양에서는 70세만 살아도 오래 산 것 같이 생각이 되어서 고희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죄가 없는 천년왕국에는 불의의 사고로 사망하는 일도 없고 질병도 없고 불순종으로 오는 재앙도 없습니다. 그러니 건강이 회복되고 장수가 보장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지금 무저갱에 1000년 동안 갇혀 있는 거예요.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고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누가 누리게 되는가 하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 누리게 되기 때문에 이것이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생활의 기쁨과 행복이 회복됩니다. 땅이 저주를 받고 가시나무와 엉겅퀴를 내며 땀 흘림과 고통이 온 것은 모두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가시나무와 엉겅퀴가 있는 곳은 자연히 황무지가 되고 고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건설할 그 나라에는 죄가 없고 마귀의 유혹도 없고 악한 자의 훼방도 없습니다. 거센 엉겅퀴도 없습니다. 옛날 아담과 하와가 누렸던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어서 모든 사람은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주님이 주시는 행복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라고 하신 말씀의 본뜻은 바로 이런 행복이 보장되는 것을 뜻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천년왕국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더 살펴보면 이런 일들이 있어요.
먼저 마귀가 1000년 동안 결박이 되어서 무저갱에 던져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천년왕국은 마귀가 결박됨으로써 이루어진 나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1절로 3절에서는 심판받는 사탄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사탄이 만국을 미혹하고 세상의 권세와 권력을 동원하여 성도들을 박해하지만 그의 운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천년왕국이 도래하면 사탄은 주님께 붙잡혀 1000년 동안 결박당하여 무저갱에 던져져 갇히고 맙니다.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는 분명한 사실은 사탄이라는 것은 주께서 결박하시면 결박당하고 주께서 가두면 꼼짝하지도 못하고 주께서 허락하실 때만 활동할 수 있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4절로 6절에서는 주님을 위해 살았던 성도들이 왕노릇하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천년왕국은 성도들이 세상을 심판하고 왕노릇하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왕노릇한다, 왕노릇한다, 이 제사장 같고 왕 같은 하나님의 권속으로 이렇게 자꾸 이야기를 하면서도 도대체 이 왕노릇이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며 이루어지는가? 이것에 대해서 분명한 개념을 못 갖잖아요. 바로 이 천년왕국의 우리 성도들이 세상을 심판하고 왕노릇하는 그런 나라가 되는 거예요. 4절 상반절 말씀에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하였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보좌는 우리 주님의 보좌가 아니에요. 이 땅의 싸움에서 늘 승리하는 성도들의 보좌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심판하는 권세를 받아서 마지막 세상을 심판할 자들입니다. 이 구절에 따르면 우리는 주님이 오시고 나서 주와 더불어 이 세상을 심판할 자들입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계속 언급되는 아직 성취되지 않은 대단히 중요한 약속이에요. 이와 관련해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6장 2절로 3절에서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이렇게 고린도 교회를 책망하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이 천년왕국이 도래하면 주님과 더불어 우리 성도들이 그 보좌에 같이 앉아서 이 세상을 심판하는 이런 일을 하게 될 텐데, 교회 교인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분란을 해결 못하고 죄를 정죄하지 못하고 세상 법정에 가서 세상 재판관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판결해 주십시오 하는 것이 이게 이치에 맞느냐고 하는 거예요. 요즘에 이제 검찰 개혁이 계속 뉴스에 오릅니다마는 검사들의 그 하는 일을 보면서 검사들이 비위를 저지르고 이 재판을 조작하고 범죄를 하면서 어떻게 수사권을 갖는 게 맞느냐, 이런 이야기와 지금 똑같은 이야기를 교인들에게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19장 28절에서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언제 예수님 말씀하신 거냐 하면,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라는 질문에 너희는 인자이신 예수님과 함께 12보좌에 앉아서 12보좌를, 12지파를 심판하게 될 것이다. 왕노릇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신 거예요. 이 약속의 성취가 바로 천년왕국입니다. 그리고 보좌들에 앉아서 심판하는 권세를 받은 자들은 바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 누리는 것이기에 복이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천년왕국은 주를 위해 고난을 받은 성도들에게 상급으로 예비된 나라입니다. 4절 하반절 말씀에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니 하였습니다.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겪었던 고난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세계 도처에서 우리가 편안하면 다른 데 있는 그리스도인들도 편안한 줄 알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세계 도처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고 있는지 말할 수 없습니다. 북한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살고 있을까? 그런데 장차 이루어질 천년왕국의 주인공들, 곧 4절 상반절에 말씀하는 거기에 앉은 자들, 이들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사도 요한은 제일 먼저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순교자들을 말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고난받았던 그리스도인들이 천년왕국에서는 가장 영광스러운 대접을 받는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순교자들만이 기업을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 보니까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적그리스도 혹은 그런 세력 앞에 굴복하거나 타협하지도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께 끝까지 충성을 다하여 살았던 사람들, 그래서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모든 사람들이 이 천년왕국의 주인공들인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부활의 영광이 주어집니다. 4절 하반절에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하였습니다. 이 살아서라고 하는 단어가 그 다음 5절에도 나옵니다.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 살아서라는 단어는 육체적 부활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첫째 부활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6절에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영광스러운 부활입니다. 천년왕국에서 하나님의 기업과 영광을 누리고 주님의 놀라운 위로를 경험하는 부활입니다. 그러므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첫째 부활이 있다면 둘째 부활도 있어야 되겠지요. 앞에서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자, 이 첫째 부활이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부활이라고 한다면 둘째 부활은 복없고 거룩하지 못하고 수치스러운 부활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도 부활을 말씀하실 때 두 가지로 구별을 하셨지요. 그리스도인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불신자도 부활합니다. 마지막에는 다 부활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성격은 판이할 것이어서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하였습니다. 주님은 두 가지 부활 사이에 존재하는 시간적 간격에 대해 말씀하시지 않았지만 이 요한계시록 20장을 문맥 그대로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시간적인 간격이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천년이라고 하는 간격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으니까 별 의미가 없지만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또 엄청난 기간 아닙니까? 자, 이 천년이 지난 후에 부활할 악인들은 마지막 심판을 위해서 심판의 보좌 앞에 서게 됩니다. 생명의 부활인 첫째 부활에 대한 약속은 고린도전서 15장의 약속과도 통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을 그래서 우리가 부활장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지요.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받기 전에 먼저 부활하는 사실을, 부활부터 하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로 52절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하였습니다.
이 부활장이 어떻게 끝납니까? 고린도후서 15장 마지막 말씀 15장 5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확실하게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부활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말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부활의 약속은 다시 천년 왕국의 비전과 연결이 됩니다. 초대교인들이 죽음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한 이유는 부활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이 이 천년 왕국에서 왕노릇하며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에 나타난 많은 대목들은 장래에 대한 이런 비전이 없이는 해석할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자주 인용하는 이사야서 11장 6절로 9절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를 소망하십니까? 샬롬의 때 하나님의 평강이 이루어지는 천년왕국, 그 나라는 고난받은 성도들에 대한 상급으로 예비된 나라요, 예수를 믿고 신앙을 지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 누리는 나라인 것입니다. 그 나라를 바라본다면, 그 나라가 약속되어 있다면 오늘의 고난을 두려워할 아무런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소망을 든든히 하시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의 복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천년왕국이 우리 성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시고 그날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의 고난을 부끄러워 아니하는 성도들이 되고 범사에 후회가 없는 신앙생활을 하다가 첫째 부활을 통해서 재림하시는 주님을 만나시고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